안녕하세요, 여러분. 실버꽃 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할 이미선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일 단계 학습은 요양보호사 교육원에서 이론과 실기 강의를 수강하는 단계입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이 단계 학습으로 실버꽃 티비에서 제공하는 동영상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이 단계는 요양보호사 교육원에서 수강한 이론 부분 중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핵심 내용만을 요약해서 학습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삼 단계에서는 이론, 실기, 실습에 해당하는 실전 문제 풀이를 통해 실버꽃 티비가 여러분들을 합격의 세계로 안내할 것입니다. 오늘도 영양만 듬뿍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노화에 따른 비뇨생식기계 특성입니다. 먼저 여성 노인의 경우에는 난소 크기의 감소와 기능 감퇴, 질의 수축 및 분비물 저하가 일어나고 질벽이 얇아지고 탄력성은 저하되며 질의 윤활작용은 감소하게 됩니다. 남성 노인의 경우에는 전립선 비대와 잔뇨량 증가 및 방광용적 감소에 따른 빈뇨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방광 근력 저하로 방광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는 상태가 유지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비뇨생식기계 질병 중에서 먼저 요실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실금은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이 소변이 밖으로 흘러나오는 질환입니다. 발생 원인은 방광의 저장 능력 감소와 골반 근육의 조절 능력 약화입니다. 요실금의 증상입니다. 복압성 요실금은 기침, 웃음, 재채기 등 복부 내 압력 증가로 소변이 나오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절박성 요실금은 소변을 보고 싶다고 느끼자마자 바로 소변이 나오는 현상입니다. 또한 역류성 요실금은 방광에서 소변이 조금씩 넘쳐 계속적으로 나오는 현상입니다. 요실금 치료 및 예방법입니다. 복압성 요실금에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 채소와 과일 섭취를 통한 변비 예방, 체중 조절이 필요합니다. 절박성 요실금에서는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을 해야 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전립선이 커져서 요도를 압박하는 질환입니다. 발생 원인은 호르몬 불균형, 남성 호르몬 감소, 여성 호르몬 증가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입니다. 배뇨 후 잔뇨감이 있고 힘을 주어야 배뇨가 가능합니다. 배뇨 후 이 시간 이내에 다시 배뇨하는 빈뇨, 야간에 자주 깨는 야뇨, 참기 힘든 긴박뇨도 이 질환의 증상입니다. 치료 및 예방법은 저지방 식사, 규칙적인 배뇨, 고지방과 고콜레스테롤 음식 섭취 회피 등입니다.
다음은 노화에 따른 소화기계 특성입니다. 첫째, 피부가 건조하고 탄력성이 감소한다. 둘째, 피하의 지방층이 줄고 수분이 소실되어 건조해진다. 셋째, 손톱이나 발톱이 딱딱하고 두꺼워진다. 넷째, 머리카락이 가늘어진다. 다섯째, 상처 회복이 지연된다. 여섯째, 입가나 뺨의 털이 증가한다. 노화에 따른 피부계의 특성 알아보았습니다. 대상자의 피부에 발작과 가려움증이 있을 때는 보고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피부계 질병 중 욕창입니다. 욕창은 오랫동안 누워있는 대상자의 피부가 혈액의 공급을 받지 못해 괴사되는 질환입니다. 발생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장기간의 와상 상태로 체위 변경에 어려운 경우. 둘째, 체중으로 압박받는 부위에 지속적인 압력이 가해질 경우. 셋째, 부적절한 영양과 체중 감소. 넷째, 피하지방 감소. 다섯째, 요실금 및 변실금입니다. 셋째, 췌장의 호르몬 분비 감소로 당내성이 감소한다. 욕창 발생 위험이 높은 대상자는 일. 체위 변경이 어려운 척수장애 대상자, 이. 영양 부족으로 피하지방이 감소한 대상자, 삼. 천골 부위에 도넛 베개를 대어준 대상자입니다. 다음은 욕창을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일. 규칙적으로 두 시간에 한 번씩 자세를 바꿔준다. 이. 의자에서는 한 시간마다 자세를 바꿔준다. 삼. 젖은 침대 시트는 바로 교체한다. 사. 무릎 사이에는 베개를 끼워 마찰을 방지한다. 오. 혈액순환을 저해할 수 있으므로 천골 부위에 도넛 모양의 베개를 사용하지 않는다. 육. 다리를 구부려 무릎 사이에 방석을 끼우고 옆으로 눕게 한다. 칠. 단백질 등의 영양소를 충분하게 섭취한다. 피부 건조증입니다. 노화에 따라 피부 외층이 건조해지며 거칠어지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은 실내외 습도가 낮은 겨울과 비누, 세정제, 알코올, 뜨거운 물 사용 시 주로 발생합니다. 증상은 피부 발적입니다. 피부가 가렵고 울긋불긋해지는 증상입니다. 치료 및 예방을 위해서는 목욕 후 물기를 문지르지 않고 두드려 말려줍니다. 그리고 샤워 후에는 몸의 물기가 마르기 전에 보습제를 바릅니다. 대상포진입니다. 대상포진은 과거에 수두를 일으킨 바이러스에 의해 피부와 신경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면역력이 저하된 사람이나 노인이 걸릴 위험성이 높은 질환입니다. 고령, 과로, 스트레스, 그리고 자가 면역 질환 및 면역 억제제 복용이 그 원인입니다. 대상포진의 증상은 가려움, 피부 저림, 작열감을 포함한 발진입니다. 그리고 수포는 띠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치료 및 예방으로 항바이러스제, 항염증제, 냉찜질로 통증을 줄여야 합니다. 또 병소가 퍼지거나 감염되지 않도록 긁지 않아야 합니다. 머릿니입니다. 머릿니가 있으면 가려움증, 수면장애, 피부 상처가 발생합니다. 감염 가능성이 있는 물건, 모자, 수건, 빗 등과 접촉하지 않아야 합니다. 기저귀 피부염은 기저귀 접촉 부위에 생기는 경계가 분명하고 윤기가 나는 붉은 병변입니다. 기저귀를 자주 갈아주어 습하지 않도록 하고 통풍을 해주어야 합니다. 노인성 자반은 노화, 장기간 자외선 노출, 연고도포 등에 의해 출혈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노화에 의한 자연적인 현상이 대부분이지만 노인학대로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노화에 따른 감각기계 특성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각 부분입니다. 첫째, 수정체가 노란색으로 변하는 황화 현상이 나타난다. 둘째, 보라색, 남색, 파란색의 구분에 어려움을 느낀다. 셋째, 눈부심이 증가하고 빛순응에 어려움이 있다. 넷째, 결막이 얇아지고 누렇게 변한다. 다섯째, 각막 반사가 저하되고 동공지름의 감소로 밝은 곳을 좋아한다. 다음은 청각 특성입니다. 노화가 일어나면 고막이 두꺼워지고 음의 전달 능력이 감소하며 이관이 내측으로 위축되어 좁아지게 됩니다. 미각 특성입니다. 신맛과 쓴맛의 감지 기능이 증가하고 단맛과 짠맛의 감지 기능은 감소합니다. 그리고 구강 점막 재생 능력도 감소하게 됩니다. 감각기계 질병 중 먼저 녹내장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녹내장은 안압의 상승으로 인해 시신경이 손상되어 시력이 점차 약해지는 질환입니다. 다음은 증상입니다. 시야가 좁아지고 눈에 이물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각막이 뿌옇게 혼탁해지며 안구에 통증이 생깁니다. 실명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예방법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일하지 않고 심신의 피로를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한편 한눈에 녹내장이 있으면 두 눈 모두 정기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다음은 백내장입니다. 백내장은 수정체가 혼탁해져 시력장애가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눈동자에 하얗게 백태가 껴서 뿌옇게 보이거나 잘 안 보이게 됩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동공이 백색으로 혼탁되고 불빛 주위에 무지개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낮과 밝은 불빛에서는 눈부심을 느끼게 됩니다. 혼탁해진 수정체를 인공수정체로 바꾸는 수술을 하고 백내장 유발 원인을 억제하는 것이 백내장의 치료 및 예방법입니다.
노인성 난청입니다. 노인성 난청은 노화에 따른 고막과 내이의 퇴행성 변화에 의해 청력이 감소하는 것입니다. 발생 원인은 동맥경화증, 대사 이상, 스트레스, 장기간의 소음 노출 등입니다. 노인성 난청의 대표적인 증상은 스, 츠, 트, 프, 크와 같은 음에서의 난청과 소리에 대한 민감성, 언어 구분 능력, 평형 감각의 저하입니다. 치료 및 예방법은 난청을 악화시키는 약물을 피하고 보청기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노인성 난청을 가진 대상자에게는 고음의 큰 소리보다는 저음의 차분한 소리로 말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노화에 따른 내분비기계 특성입니다. 첫째, 포도당 대사 능력이 감소한다. 둘째, 인슐린에 대한 민감성이 감소한다. 셋째, 공복 시 혈당이 상승한다. 넷째, 갑상선 호르몬 분비량이 감소한다. 다섯째, 기초대사율이 감소한다. 내분비계 질병 중에서 당뇨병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은 인슐린이 제대로 공급되지 못해 포도당 수치가 올라가서 소변에 당이 섞여 나오는 질환입니다. 발생 원인은 과식, 비만, 운동 부족, 스트레스, 유전 등입니다. 당뇨병의 경우에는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수분 섭취 증가를 유발하는 다음증, 배뇨량 증가를 가져오는 다뇨증, 발기부전, 상처 치유 지연 등입니다. 고혈당 증상에는 배뇨 증가, 체중 감소, 피로감, 식욕 증가가 있습니다. 저혈당 증상에는 땀을 많이 흘리는 것과 두통, 시야 몽롱이 있습니다. 한편 인슐린 주사를 맞고 식사를 하지 않은 당뇨병 대상자에게 나타나는 증상은 식은땀입니다. 당뇨 치료를 위한 운동 방법입니다. 첫째, 공복 시 운동을 하거나 장기간 등산 시에는 저혈당에 대비한다. 둘째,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후 혈당이 오르기 시작할 때 실시한다. 셋째, 매일 최소한 삼십 분 이상 규칙적으로 실시한다. 넷째, 혈당이 삼백 이상인 경우 혈당을 조절한 후 실시한다. 운동 방법과는 별개로 인슐린 주사약은 반드시 주사로 주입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발에 보습제를 바르고 양말을 신는 등 발을 주의해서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발톱은 일자로 자릅니다. 노화에 따른 심리정신계 특성입니다. 노인의 경우에는 의욕 저하와 우울감을 주는 우울증 경향이 증가하고 자신의 외부보다는 내부 쪽에 관심을 두는 내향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또 모든 것에 조심조심 조심성이 증가하고 경직성도 증가합니다.
타인에 의지하여 생활하고자 하는 의존성 또한 증가하고 생에 대한 회고 시간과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심도 증가하게 됩니다. 우울증입니다. 우울증은 노인에게 흔하게 발생하고 본인 스스로 자각하기 어려워 병원을 찾는 것이 드문 경우입니다. 우울증은 질병, 수술 등 신체적 원인에 의해 유발됩니다. 특히 갑상샘 기능저하증 진단을 받은 대상자는 우울증 발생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우울증 증상으로는 불면, 과도한 수면, 불안, 그리고 초조, 두통, 소화불량이 있습니다. 매사에 관심이 없고 즐거운 것이 없으며 식욕과 체중 변화가 나타나는 것도 당뇨병 증상입니다. 적극적인 치료 및 예방이 필요한 질환입니다. 우울증이 심한 경우는 자살 위험이 증가하므로 주변과 가족에게 긍정적인 지지를 하도록 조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햇볕을 받으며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도 우울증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우울증과 치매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울증을 앓고 있는 노인은 어떤 질문에 대해 모른다고 대답하는 경우가 많지만 치매 노인은 질문에 대해 근사치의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우울증은 급격하게 발병하지만 치매는 서서히 발병합니다. 한편 우울증은 단기, 장기 기억이 동등하게 저하되지만 치매에서는 단기 기억이 심하게 저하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은 섬망입니다. 섬망은 의식장애로 인해 인지기능 전반의 장애와 정신병적 증상이 나타나는 것으로 수시간 또는 수일에 걸쳐 급격하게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첫째, 갑작스런 의식 수준의 변화와 함께 주의력이 감소합니다. 둘째, 증상의 호전과 약화가 반복되나 회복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셋째, 정서가 불안정하고 시간, 장소, 사람을 인식하는 지남력의 장애가 나타나게 됩니다. 신체 생리적 변화가 심한 것도 특징입니다. 섬망을 비약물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일. 낮에는 창문이나 커튼을 열어 시간을 알게 한다. 이. 식사를 제공할 때 시간을 알려준다. 삼. 가족사진, 달력, 시계 등을 대상자 가까이 둔다. 사. 가족 구성원이 자주 방문하도록 격려한다. 오. 항상 단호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한다. 육. 밤에는 창문을 닫고 커튼을 치고 불을 켜둔다. 칠. 방을 밝게 하고 따뜻하게 해준다.
노인증후군의 특징입니다. 노인증후군은 여러 원인들이 장기에 영향을 주어 발생하는 것입니다. 특히 서로 연관성 없이 떨어져 있는 두 기관에 동시에 관여하기도 합니다. 한편 노쇠의 핵심 증상은 근감소증입니다. 근감소증의 세 가지 요소에는 근력 감소, 보행 능력 감소, 근육량 감소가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